둘, 셋. 갈 기회가 진짜 내일 가는 날인데 오늘은 오랜만에 찍어보는 저의 어, 여드름 갓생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요즘 제가 또 엄청 바쁘거든요. 오늘은 제가 유리숍님 강연이 있어가지고 그거 듣고 또 이제 새로운 클라이언트 분이 생겨가지고 미팅이 있거든요. 그거 미팅도 하고 완전 정신없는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클립들을 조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여드름이 너무 계속 나네. 오늘 할 게 엄청 많아가지고 어제도 새벽 세 시에 잤어요. 어, 괜찮습니다. 화이팅!
제 초상권은 없습니다.
설명해주세요.
집에 바디오일 같은 거 있으면은 너무 많이 하면 무겁거든요.
네. 네.
이런 거 가닥가닥 앞머리 연출할 때 조금만 발라가지고 이렇게 내리면은 약간 이런 텍스처 연출하기 좋을 거예요.
원래 근데 스프레이 쓰지 않아요? 저 맨날 스프레이로 하는데.
스프레이보다는 이게 뭔가 좀 더 유지력이나 이런 게 조, 좋을 거예요, 아마.
음.
얼, 얼굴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됐어요?
오늘 얼굴이 사심이 없답니다. 어, 저도 영상 여드름이 나가지고. 안녕하세요, 리트입니다.
이게 괜찮나요? 얼굴 한번 체크.
어, 너무 별로야, 진짜. 음. 와우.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숍이라고 합니다.
집에 오니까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 제가 오늘 마감이 있거든요. 근데 급하게 수정이 있어가지고 빨리 이거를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미팅을 했는데 새로운 클라이언트분 이제 소속사 실장님이랑 매니저님이랑 얘기를 나눴는데 제가 이제 단가가 좀 비싸다 보니까 충분히 생각해보고 결정하셔도 된다고 했는데 이제 운전하고 가는 길에 전화가 와가지고 미팅 내용이 너무 좋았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하기로 했습니다. 다 먹어서 배부른 은 아니고 이제 마감 급한 거 치고 밥 먹고 오늘 마감이 두 개 더 있거든요. 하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종편을 해야 되고 다른 하나는 어제 새벽까지 자막 반 정도 쳐놔가지고 편 작업 해가지고 가편 보내고 오늘 좀 할 게 많고 내일 아침에 촬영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집 안 가고 사무실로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야근? 아무튼 대충 해먹고 새벽까지 하다가 여기서 자고 갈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구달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뷰티 클래스 초대해주셔가지고 구달은 제가 그 청귤 라인을 진짜 잘 쓰고 있어가지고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그 흑당근이랑 레티놀 그걸로 새로운 제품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또 이런 뷰티 클래스나 one day meetup 이런 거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에디터 출신이어서 그런지 그런 성분 공부하고 제품 개발 과정 듣는 게 되게 재밌어가지고 옛날에는 이런 데 갈 기회가 진짜 <laughs> 거의 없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서 덕분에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고 신나게 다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스터본 보내드려야 하는 마감이 한 건 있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빨리 갔다 오고 제가 그 테스트 겸 새로운 일 도와주는 클라이언트분 사무실 가서 사실 제 친구거든요. 그래서 일도 좀 도와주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늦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빨리 갔다 올게요. 지금 밖에 비도 살짝 오는 것 같고 날씨가 살짝 쌀쌀해가지고 이렇게 자켓이랑 입었습니다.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계속 누를게. 이거 정말 부끄럽겠다. 쉽지 않겠다.
시작할게요. 근데 이게 되면 여기에 뜨거든요?
음.
모공이 완전 잘 메꿔지셨는데요? 하나도 없어서.
아, 정말?
원래는 이렇게 찍잖아요. 이거는 애기들이고 이게 보통이거든요?
아, 네.
근데 거의 지금 없으시잖아요. 네, 나쁨이 이 정도예요.
뭐죠? <laughs> 오.
네. 그리고 이제 주름이 더 신기하거든요. 더 웃어보실까요?
어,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아예 없으신 거예요.
아, 원래 아이라인 근처까지 가면 여기가 이렇게 다 떠요.
정말요? 음.
일반, 거의 일반 친구들.
음.
나쁘면 이 정도.
아주 만족스러운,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음. 아. 하면은 주황 어, 난 잘 모르겠어. 흑당근을 담아주시면 되거든요.
어, 요거 받아가시고.
어, 귀여워.
아시죠?
이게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 성분이거든요. 이게 잘 깨... 클린 뷰티 요소들도 다 적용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또한 뭐 모공 탄력과 탄력 보습 이거 하나로 부족하실 수 있고요.
자, 여러분, 당키 탄력부터 보습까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흑당근 레티놀 크림은 땡땡 시간 보습 지속력 인체 적용
사십팔 시간.
네, 축하드립니다. 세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준비된 모든 프로그램이 끝났.
아, 잘 먹겠습니다. 모밀 드실 분.
아, 그거구나.
음,
아, 진짜요?
진짜 완전 좋았어.
완전 좋았어?
너무 진짜 맛있었어.
다시 해주야?
음. 오늘은 워케이션을 <laughs> 가는 날인데 워케이션 가기 전에 그 What's in my carrier 저번에 찍어달라고 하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거 찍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일찍 일어나가고 사무실에 와가지고 What's in my carrier를 찍었습니다. 아, 뭔가 왜 이렇게 개판인지 모르겠어요. 이박 삼일 가는데 또 짐이 너무 많은 느낌이긴 하지만 운전을 제가 해야 돼가지고 늦으면 동생들이 기다려야 돼갖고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다. 그치, 양 너무 작아.
우리가 이렇게 참교육을 당하고 왔는데 여섯 시간 참교육설. 강원도에서 강원도가 이렇게 먼 걸 우리만 모르나?
솔직히 난 많은 사람들 모를 거라 생각해.
그치? 아, 너무 힘들게 왔습니다. 이 여기만 보면 진짜 갬성이다? 근데 이게, 이게 킬포야.
풀리질 않아.
하나, 둘, 셋.
맛있다.
맛있어? 괜찮아? 그치?
내 얼굴이 너무 예쁘게 찍혀.
내가 요즘 스파클링에 완전 빠져있어. 원래 샴페인 좋아하거든? 근데 샴페인이 비싸 엄청. 그래서 스파클링으로 시작을 해봤는데 스파클링이 저렴한 거는 사만 원?
미쳤는데? 맛이 있는 곳이야.
바꾼 거라고요? 카메라.
우리 음. 첫인상 저기 뭐가
맛있다.
정직하지 못한 선택인 거잖아, 그게.
어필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옥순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괜히 아무 짓도 안 했는데 혼자 화나고.
감자전이랑.
喂，
喂，你好，不好意思，我今天晚了。
没关系。
第五册二十一页下面的语法来读一下。
现在时间正高紧的。
大部分的感觉呢，你要说他结婚以后够辛苦的，
啊，
<laughs> 所以这个够什么什么的，它一般一般情况下会用在，嗯嗯，好，嗯，那今天的内容有没有问题？
嗯哦，没有问题。
好的，辛苦啦，再见。
再见。 이거는 통밀 무화과 베이글이고 크림치즈에 바나나. 이거는 요즘 먹기 시작한 두유인데 설탕 무첨가인데 그 알룰로스? 그게 들어있어가지고 약간 달거든요. 되게 맛있어서 아침 대용으로 먹고 있습니다. 지금은 팩을 해준 상태에서 요즘 난리가 난 누드 드리즐 저도 사봤거든요. 밤 대용으로 쓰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오늘 스킨케어는 저번 구달 뷰티 클래스에서 사용해본 신제품. 저번에 클래스 갔다 온 뒤로 계속 써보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설명을 자세히 해주셨는데 이게 비타민 A랑 그 레티놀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앰플이거든요. 근데 저도 몰랐는데 비타민 A가 흑당근에 진짜 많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제주 그 흑당근에 대해서 엄청 <laughs> 많은 설명을 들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확실히 원물에서 추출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레티놀 함량이 되게 높은데도 자극이 진짜 일도 없고, 제가 팔월부터 여기 여드름 진짜 엄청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한창 진정 케어 라인 바르다가 이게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른 탄력 케어 라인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귀신같이 여기 여드름이 다시 나가지고 진짜 이거 바르면서 레티놀도 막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사실 엄청 무서웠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순하게 만들어가지고 원래 보통 레티놀 처음에 이제 테스트할 때 한 삼 일? 사 일에 한 번씩 사용해보고 그다음에 격일로 써보고 괜찮으면 이제 데일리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비엠님이 자기는 격일로 쓰다가 데일리로 넘어갔다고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저는 되게 겁이 많아가지고 한 삼 일 주기로 써봤는데도 진짜 그냥 탄력 앰플 바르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수분감만 딱 채워주는 되게 쫀쫀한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사용해보고 지금은 데일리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앰플이 약간 모공을 좀 탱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면은 이 크림은 좀 약간 늘어진 탄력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또 얘가 되게 밀도 있는 제형이라서 보습감도 진짜 좋고 또 제가 얼굴에 이렇게 손 안 닿는 dropper 타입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앰플이랑 크림이랑 둘 다 레티놀이 들어가 있으니까 약간 레티놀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자극되는 거 아닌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클래스 때 질문을 해봤는데 진짜 신기한 게 딱 자극이 안 될 정도의 적정 배합으로 이 라인을 딱 맞춘 거라서 둘 다 데일리로 사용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제형 특성상 크림에 레티놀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진짜 마무리감에 이렇게 딱 밀착력 있게 쫀쫀하게 착 붙어가지고 가을 겨울에 쓰기 진짜 좋을 것 같고 이게 지금 올리브영에서 시월 동안 할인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매하실 분들은 할인 기간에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뭔가 그냥 제품 비교하고 쓰는 것도 재밌는데 이렇게 뷰티 클래스 다녀오고 제품 개발 과정 이런 거 듣고 성분이나 제품 개발 과정 들어보고 쓰는 게 훨씬 재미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팔자주름이랑 입가주름 있는데 한 번 더 눌러두듯이 발라줍니다. 끝! 이렇게 준비를 다 해가지고 얼른 나가보려고 합니다. 촬영을 하나를 했더니 또 지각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저희 진저가 내가 사무실에서만 자면 자꾸 제 신발에 오줌을 쌌나요? 왜 그러는 거야? 아무튼 운전해야 돼가지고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그거 같이 나왔어 언니.
포켓몬 같지?
어, 이상해. 완전 이상해.
발챙이? 왜 잘 나오지 않아?
헐, 나 못 쓰겠어. 얼굴 개별로.
우리 이제 한 달 남았다. 한 달 남으면 유튜브 열심히 안 하는 거 아니야?
음. 오늘 발챙님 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
아니 근데 발챙이 진짜 닮았다고. 너도 그거 닮았는데 그, 그 어, 어, 무슨 다람쥐 포켓몬 있어요.
언니가 그때 뭐 말했었는데? 무슨 다람쥐
어, 언니 포켓몬.
나 포켓몬 도감 보는 게 취미거든.
응. 지금 카메라 보고 기분 안 좋아 죽겠네.
카메라.
아니 고개 돌리고 있는 거야. 자기 찍지 말라고? 아우 씨 킹받아. 오늘은 쓰레기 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또 클라이언트분 의뢰가 들어와가지고 미팅을 가는 날이어가지고 이제 거기를 갔다가 작업실을 가가지고 내일 아침에 촬영을 해야 될 게 있거든요. 마감도 있어가지고 오늘도 수주할 수 있게 열심히 미팅 준비를 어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이패드 챙겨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 원래 이렇게 잘 안 입는데 나름 미팅 룩이라고 포멀하게 입어봤습니다. 빨리 나가볼게요.